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여기 이제 가마쿠라에서 가마쿠라 요리도코로 음식점에서 식사를 마치고 슬램덩크 나오는 그 슬램덩크의 강백호와 김소연이 만나는 기다리는 그 전차 에노시마선 전차 지나가는 바닷가 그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보시면 여기 옆에 해변이래요. 해변이라고 이제 좀만 더 가면 해변인지 이걸 해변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모래사장이 조금 있죠. 근데 이쪽에 가면은 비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구경하고 그리고 다시 도쿄로 돌아갈 생각입니다. 부모님을 모시고 지금 여행을 하고 있고요. 이 가마쿠라를 제가 또 오게 될지는 몰랐는데 부모님 모시고 어디를 와야 되나 생각을 하다 보니까 부모님이, 아버지는 일본에 처음이신데 일본식 가정식 백반을 좀 제대로 된 백반을 좀 드셔보게 하고 싶어가지고 가마쿠라 구경도 할 겸 해서 와서 요리도코로에 들렸다가 지금 식사하고 나오는 길입니다. 걸어가고 있어서 이제 부모님이 얼마나 더 걸어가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갈 수 있는 데까지 가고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여기 아주 좋네요. 안녕.